오늘은 겨울을 맞이하여 아트봉봉스쿨 디지털 드로잉 툴로 나만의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 봅시다. 완성한 트리는 교실에 한데 모아 전시할 수도 있습니다. 수업하기에 들어가 왼쪽 아래에 있는 배경 교재를 눌러 배경 도안을 켜주세요. 먼저 트리 위에 달아줄 여러가지 트리 장식들부터 색칠해주겠습니다. 크레용 또는 사인펜 등의 도구를 선택해 내가 원하는 장식 도안 위를 색칠해줍니다. 색칠한 곳 위를 다양한 무늬로 꾸며줘도 좋습니다. 색칠이 모두 끝나면 가위 도구를 선택해주세요. 내가 색칠한 장식을 동그랗게 오린 후 원하는 위치로 장식을 가져가 줍니다. 다른 트리 장식들도 마찬가지로 색칠을 먼저 한 뒤 가위 도구를 이용해 오려서 원하는 위치로 옮겨주세요. 동그란 트리볼을 만들고 싶은 학생들은 색칠하기와 무늬 꾸미기를 한 후 흰색 펜을 선택하여 빛이 반사된 부분을 동그랗게 표현해보세요. 그럼 입체적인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바탕색 때문에 캐릭터의 눈과 코가 보이지 않을 때에는 옆에 있는 반대 방향 캐릭터의 얼굴을 참고하여 그려보세요. 트리 장식 꾸미기가 모두 끝나면 오른쪽 아래의 레이어 버튼을 눌러 레이어 2를 추가해주세요. 아래 화살표를 눌러 레이어 2가 가장 아래층으로 이동하게 합니다. 트리에 감아주는 모루와 전구를 표현해보겠습니다. 레이어 2의 크레용 도구를 이용해서 형형 색깔의 모루를 표현해보세요. 사인펜 도구를 이용해 노란색, 하늘색 등의 점을 콕콕 찍어보세요. 반짝거리는 전구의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드디어 크리스마스 트리 완성! 오른쪽에 저장 버튼을 꼭 눌러서 잊지 말고 작품을 저장해주세요. 완성한 트리를 교실에 전시하고 싶으면 트리를 인쇄해주세요. 인쇄한 트리는 흰색 테두리를 조금 남기고 가위로 잘라줍니다. 자르기까지 모두 끝! 완성한 트리는 교실 창문 등에 붙여주면 아름답게 전시할 수 있습니다. 트리 위에 반짝거리는 진짜 전구를 붙여주면 아름다운 트리의 모습을 더욱 살릴 수 있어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